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코딩. 배치 파일 어, 강의 그 첫 번째 시간인 배치 파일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봅시다. 여기 컴퓨터 한 대가 있습니다. 컴퓨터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우리는 컴퓨터로 음, 무언가 타자를 두들기거나 마우스로 어떤 버튼을 클릭하면 컴퓨터는 어, 거기에 맞는 화면을 보여주죠. 이렇게 우리는 컴퓨터한테 무언가 명령을 합니다. 그러면 컴퓨터는 우리 명령대로 무언가를 어, 영상이든 글이든 사진이든 무언가를 어, 모니터에 이렇게 보여주죠. 이렇듯 컴퓨터는 어, 우리가 명령을 하면 그 명령을 어, 화면으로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컴퓨터에는 어, 가장 기본적인 프로그램으로 명령 프롬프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명령 프롬프트는 씨엠디라고도 불립니다. 씨엠디는 Command Line 이라는 어, 말이 줄임말인데요. Command는 명령이라는 뜻입니다. 라인은 여러분이 알듯 줄이라는 뜻이죠. 즉 CMD, 명령 프롬프트는 명령 줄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직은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음, 명령줄이라는 말에 걸맞게 이렇게 줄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명령 프롬프트는 말이죠. 이 줄에다가 어떤 것을 할 거냐면 말이죠. 파일의 정보를 읽어와라. 파일을 삭제해라. 파일을 생성해라. 파일을 어, 어디론가 이동시켜라. 이렇게 우리는 무언가 이 줄에다가 명령을 입력하게 됩니다. 즉, 명령 프롬프트 씨엠디는 우리가 이렇게 <clears throat> 명령을 어, 줄 단위로 입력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음, 컴퓨터한테 어떤 명령을 시킬 때마다 이 줄들을 일일이 다 채워야 한다면 참 귀찮아지겠죠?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프로그램 하나를 클릭하면 어, 모든 게 자동으로 되는 어, 시대에서 살고 있지만 음, 만약에 명령 프롬프트라는 것만 있으면 어, 일일이 이런 걸 다 입력해야 하니까 매우 귀찮은 일이 될 거예요.
그래서 나타난 것이 배치 파일입니다. 배치 파일에서는 어, A 파일의 정보를 읽어와라, A 파일을 삭제해라, B 파일을 생성해라, B 파일을 이동시켜라, 이런 모든 명령들을 어, 기억하고 있는 그런 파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배치 파일은 어, 이 모든 명령줄을 기억하는 파일이어서 우리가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해서 일일이 명령어를 치지 않아도 이 배치 파일 하나만 클릭하면 어, 자동으로 어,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그런 어, 편리함을 경험할 수 있죠. 그렇다면 배치 파일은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실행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씨엠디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씨엠디를 치면 명령 프롬프트를 열 수 있습니다. 열기를 누릅니다. 간단한 명령어 하나만 어, 쳐보겠습니다. echo. echo는 글자를 표현해주는 어, 명령어입니다. echo에 음, 삼 로그 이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제가 이렇게 명령어를 쳤죠. 그러면 그 명령어에 대해서 이렇게 결과값이 나옵니다. 에코는 어, 글자를 표현해라, 다음 글자를 표현해라, 그리고 삼 로그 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명령을 하니까 컴퓨터가 이렇게 삼 로그 이라는 글자를 화면에 표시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명령어들이 이렇게 쭉 있으면 이걸 일일이 다 어, 치는 건 어렵겠죠. 그래서 배치 파일이란 걸 만들게 됩니다. 이 명령 프롬프트를 어, 자동으로 실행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보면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어, 메모장을 실행시켜줍니다. 메모장만으로도 프로그램을 어, 만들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배치 파일입니다. 다들 메모장을 열어주셨으면 이제부터 어, 제가 치는 명령어를 따라 어, 쳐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 편하게 글자 크기를 키워드리겠습니다. 우선 골뱅이 캡스락으로 어, 대문자 설정을 하고 echo off를 칩니다. 이 명령어의 의미에 대해서는 어, 다음 강의에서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echo 음, 삼 로그 이를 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pause. pause는 어, 중지, 정지하다, 멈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요. 프로그램을 어, 종료, 종료하고 어, 멈추기 위해서 이렇게 pause라는 글자를 씁니다.
이렇게 명령어들을 다 입력하셨으면 파일 메뉴를 선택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릅니다. 그리고 저장할 폴더를 선택하시고 파일 이름은 음, 배치 파일 일 강 점 배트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제목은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저장하셔도 되지만 어, 뒤에 .bat 이거는 저와 같이 해주셔야 합니다. 이거는 배치 파일의 어, 확장자 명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야 어, 배치 파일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저장하기 전에 파일 형식에 텍스트 문서가 아니라 모든 파일로 저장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저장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저장한 폴더에 들어가면 이렇게 배치 파일 일 강이라는 어, 배치 파일이 만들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실행시키면 아까 제가 입력한 명령어에 대해서 바로 삼 로그 이라는 글자가 호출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 파일을 만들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는 아까 입력한 echo, echo 명령어에 대해서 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